안전을 향해 함께 만드는 미래. 아는소방 씨엔씨. 아는 만큼 기술력을 가진 회사. 아는 만큼 신용 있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회사. 아는소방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소방시설 관리업 및 소방시설 공사업을 시작으로 출발하였습니다. 소방점검, 공사, 완비, 안전용품, 승강기 점검, 건물관리부터 시설공사까지 업계 유일 프리미엄 소방시설 통합 솔루션 회사입니다. 아는소방 무선화재 감지기는 씨이에스 이공이사 혁신상을 수상하게 되어 제품의 기술력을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아이오티 기반 하이브리드 소방산업과 우리 동네 안전지킴이 구일일 키퍼 대리점 사업을 통해 전국으로 소방산업을 더욱 성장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장애인 표준 사업장 등록을 통하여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기부활동을 하고 있으며 지역사회의 긍정적인 영향과 사회공헌을 위해 이에스지 경영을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유니콘 클럽의 혁신 스타트업에 선정되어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과 소방산업의 혁신 기술 개발을 위해 더욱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는소방은 소방 분야에서의 전문성을 바탕으로 안전한 사회 구축에 기여할 것이며 소방안전교육 지침서를 개발하여 해외 시장의 K소방 수출의 비전을 가지고 글로벌 회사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안전을 넘어 안심할 수 있는 사회. 아는소방이 함께하는 안전한 세상. 아는소방 씨엔씨가 그 중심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